이월 사일 화요일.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일. 신앙의 결백을 해명. 이. 큰 제단을 쌓은 목적. 삼. 대표단의 평가와 보고. 여호수아 이십이 장 삼십사 절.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요단강 동쪽 지파는 먼 훗날 후손들이 여호와의 언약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증거로 삼기 위해 제단을 세웠다고 해명합니다. 오해가 풀리자 서쪽 지파는 하나님을 높이며 함께 기뻐합니다. 동쪽 지파와 서쪽 지파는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서로 떨어져 살아야 합니다. 동쪽 지파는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후손들이 서로를 한 공동체로 인정하지 않는 상황이 생길까 염려했습니다. 동쪽 지파는 후손들에게도 서쪽 지파와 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예배를 드릴 때 사용하는 제단과 똑같은 제단을 쌓아 제사는 드리지 않고 오직 증거가 되게 했습니다. 서쪽 지파는 이런 의도를 알지 못한 채 동쪽 지파의 행동을 우상숭배로 오해했습니다. 그럼에도 동쪽 지파는 서운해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오해를 풀기 위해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진솔하게 진의를 설명했습니다. 그 결과 피어오르던 전쟁의 불씨가 사그라졌습니다. 혹시 오해를 받더라도 서운한 감정에 휘말리지 말고 진실한 대화로 오해를 풀어야 합니다. 오해를 바로잡는 해명이 공동체를 분열의 위험에서 건집니다. 요단강 동쪽 지파가 모형 제단을 쌓은 이유는 요단강이 가져올지도 모르는 단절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와 서쪽 지파와의 형제 관계를 지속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믿음의 형제자매에게서 멀어지지 않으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 없이 유지되는 친밀함은 없습니다. 노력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는 새 조금씩 멀어집니다. 나는 관계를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입니까? 요단강 동편 지파의 진심을 담은 해명에 서편 지파가 안도하며 기뻐합니다. 자신들의 판단이 오해로 밝혀져서도 다행이었고 분노하며 꾸짖은 것이 멋쩍은 일이 되어서도 기뻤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과 진실한 사랑이 있음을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관계가 아니면 한 몸이라는 연대의식이 없으면 나올 수 없는 반응입니다. 내가 틀렸음이 드러나도 형제자매의 믿음이 건강하다는 것에 기뻐할 수 있습니까? 형제자매가 진리 안에 있음을 기뻐한다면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형제자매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아멘.